자, 지름을 양 끝으로 한다 말이지. 중심이 얼마입니까? 이렇게 되겠지? 이렇게 쓸 수 있습니까? 그래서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했으니까 y제곱이 얼마입니까? 이렇게 되겠지?
네?
Y제곱 이렇게 나와 안 나와?
아, 네.
X 플러스 1의 절대값이 2보다 작아야겠지? 그래 안 그래? 그럼 y제곱 <coughs> 2x를 포함되겠네. 오케이? 숨겨진 범위가 있다. 이게 중요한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고 최대값은 7이니까 5가 되겠지.
네.